혹시 늦은 밤 갑자기 열이 나거나 배가 아파서 편의점으로 달려갔는데 상비약이 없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약국이 문을 닫은 심야 시간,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켜주던 안전상비의약품 판매점들이 최근 들어 슬그머니 자취를 감추고 있다고 합니다. 국민들의 편의를 위해 도입된 편의점 안전상비의약품 제도. 하지만 현장에서는 판매를 포기하거나 재고를 들여놓지 않는 점포가 늘고 있습니다. 특히 24시간 운영하지 않는 개인 편의점이나 동네 슈퍼마켓의 경우 이탈 현상이 더욱 뚜렷합니다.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까다로운 규제입니다. 약을 팔려면 점주가 1년에 한 번씩 의무 교육을 받아야 하고 위반 시 과태료도 셉니다. 아르바이트생 교육 관리도 쉽지 않다는 거죠. 둘째, 낮은 마진입니다. 약을 팔아남는 이윤은 몇백 원 수준인데 관리는 까다로우니 차라리 안 팔고 만다는 점주들이 늘어난 겁니다. 셋째, 공급 부족입니다. 최근 해열제 등 필수 의약품 수급 불안정이 계속되면서 발주를 넣어도 물건이 들어오지 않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결국 피해는 고스란히 시민들의 몫입니다. 가벼운 증상에도 약을 구하지 못해 발을 동동 구르거나 울며 겨자 먹기로 응급실을 찾아야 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편의점 상비약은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응급 상황의 안전장치입니다. 판매자의 고충을 덜어주면서도 시민들의 의약품 접근성을 보장할 수 있는 실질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따뜻한 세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소중한 사연을 계속 만나보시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